송이 어쩜 이렇게 귀엽니?
그러게요. 너무 이뻐요.
와, 자러 안 가는 거 봐, 진짜.
그치? 잘 안 가고 계속 여기 있잖아.
신기하네. 진짜 계속 있네, 만져달라고.
음.
신기하네.
참 스킨십 좋아해요, 우리 쩡이는. 아유, 졸려 죽으면서도 앉아. 응, 이뻐요.
<laughs> 귀여워. 음, 이뻐. 이쁜 강아지. <laughs>
나 언니도 쳐다봐. <laughs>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 해.
왜 이렇게 나한테서 눈을 못 떼?
그러니까 언니가 너무 이쁜가? 응?
바로 떼는 거 봐.
<laughs> 야!
<laughs> 응.
바로 고개 돌려버리는데?
송이 엄마도 졸리는데 우리 송이는 안 졸려? 눈 감겨 살짝.
감기 진짜. 그니까.
아, 엄마 코 자야겠다. 아우 졸려. 아우, 엄마 코 자야겠다.
나는 근데 송이가 아침에 내가 거실에서 잘 때 엄마 여기 바, 밖에 나와 있다가 지가 좀 뭔가 다시 안방에서 자고 싶을 때 저기 앞에 가서 문을 긁는 게 난 너무 귀엽더라.
너무 눈도 보여 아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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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laughs> 다시 또 안방을 찾잖아.
응.
어.
웃겨 죽겠어.
마치 자기 방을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처럼 거기 앞에 가서 막 긁는데, 긁는데 나는 엄마가 깰까 봐 못 가게 하고 막 그랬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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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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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냅둬야 돼. 송이야, 엄마랑 코 자자.
와, 뭐지? 오늘은 오빠인가?
아니, 당황했어. 문 닫혀서 당황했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어머. 세상에서 제일 깜찍한 노크야.
진짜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엄마가 왜 안 열어주지? 다시 한번. 이상하다.
까꿍. 우리 송이 왔어요. 엄마랑 코 잘 거예요. 아이고 이뻐라. 우리 송이 삼, 방석 갖고 가야겠다. 송이 올라가. 옳지. 우리 송이 보쌈에서 갈까요? 송이 보쌈에서 갈까요? 자, 언니 안녕해.
안녕.
언니 안녕. 언니 안녕.
안녕.
오빠도 안녕.
거의 구름을 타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코 자자 엄마랑. 자, 송이 코 자자 엄마랑. 아, 이뻐. 엄마랑 자러 왔어요. 거기서 잘 거야.
좀 덥나 보다.
어, 더운가 봐. 요즘 여기. 근데 꼭 여기로 와 다시.
그래요?
맞아요. 엄청 왔다 갔다 하면서 자던데?
어. 어, 여기서 있다가 새벽 되면 일로 와서 여기서 계속 자 끝까지.
저기, 여기, 여기.
근데 이제 처음에는 저기로 좀 가더라고.
음. <laughs> 저기 들어가 있는 거 봐.
난 제일 웃긴 게 그 저기 체중계 위에서 자는 거.
음. 아, 여기 위에 잔 적도 있어?
저거, 저거, 저거.
아, 여기?
아니, 체중 위에는 아니고 밑에 내려와서 자지.
근데 위에가 더 차갑긴 하겠다.
어, 근데 위에는 안 올라오고 밑에 내려와서 자더라고. 저기 약간 불안, 여기 좀 작잖아. 불안하지.
음, 이제 피곤해.
음, 오빠 이제 그만 나가주세요. 그래서 송이야 이제 코 자게.
송이 오빠 잘게.
자리 잡았어 저기. 송이 잠자리. 낮에도 피곤하잖아. 그럼 저기 들어와서 혼자서 자잖아.
음.
조용하게.
송이야 잘 자.
고개 숙였는데?
연예인 퇴근했다.
<laughs> 연예인 퇴근했어.
송이야 코자.
조용하고 나가세요. 그래 송이야.
막 나갔어.
음.
주무세요.